당황하세요. 당황TV 김현기.
정찬민입니다.
네, 저희는 굴하지 않습니다. 찬민이가 입원해 있어도 콘텐츠는 계속 찍습니다. 오늘의 콘텐츠는 뭔가요, 찬민씨?
네가 얘기해.
오늘은요, 찬민이가 이제 다리 수술, 큰 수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부모님 동의서가 필요하다고 했는데 부모님이 통영에 계셔가지고 친한 선배들한테 전화를 해서 동의서를 작성하러 와주셔야 된다. 그리고 수술비를 내주셔야 된다. 라고 700 측정했습니다.
수술비가 얼마죠?
이렇게 전화를 했을 때 과연 찬민이의 선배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지 지켜보실까요?
심지어 몇 개월 동안 연락 안 한 사람도 있어요.
몇 년 동안도 있잖아요.
네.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신촌 연세병원 원무과인데요.
네.
네, 혹시 정찬민님 아시죠?
네네, 잘 알죠.
아, 네. 아, 정찬민님께서 지금 수술을 하셔야 되는데요.
네. 네네네.
네, 근데 수술 동의서가 필요해가지고.
네.
네, 그래서 지금 당장 오실 수 있나요?
아, 그럼 누구를 보낼게요.
네? 아, 네, 정찬민님 혼자 계시고, 지금 정찬민님께서, 아,
찬민이 혼자 있나요? 아, 제가 꼭 가야 되나요? 다른 사람이 가면 안 돼요?
네, 꼭 오셔야 돼요.
저 지금은 못 가는데 혹시 제가 동의한 거를 제가 뭐 어디 가는 사람도 아니고 하니까.
아, 아, 그러면 혹시 팩스로 저희가 보내드릴 테니까, 네, 거기에 사인해 주시고, 근데 수술하기 전에 그 수술비가 조금 필요하거든요.
네, 네, 네. 네, 괜찮아요. 네,
네, 근데 수술비를 조금 보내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거는 괜찮아요. 네.
네, 700만 원입니다.
네?
700만 원이요. 이 비급여 수술이라 가지고,
700만 원이요?
네.
이 뭐, 무슨 수술을 하길래.
아, 이게 다리 정강이가 뼈가 으스러져서 판을 박아야 되는데 조금 이게 비급여로 들어가서 비싸요.
네. 그게 보험은 안 되는 거예요?
네, 보험 없이 보내주실 수 있을까요?
언제까지 보내야 되죠, 그거를?
지금 당장이요.
어, 알겠습니다. 일단 그거 팩스부터 한번 그럼 보내주세요.
아, 팩스랑 그럼 계좌번호 저희가 문자로 보내드릴 테니까, 네.
네.
여보세요?
잠깐만, 너 승희 아니니?
네?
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네.
네?
아,
어떻게 계좌번호 보내드릴까요? 바로 입금하실 수 있나요?
네. 계좌번호 보내겠습니다. 네.
아, 그러면 네. 계좌번호 문자로 네?
잠깐만. 여보세요? 그거 어디 병원인가요?
아, 선배님, 빨, 수술비 좀 빨리 보내주세요.
어, 창민아.
수술, 제가 아파요.
거기서 콘텐츠 모으냐?
예?
너 거기서 콘텐츠 모아? 아이, 나 놀랬네.
아, 예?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신촌 연세병원인데요.
네네.
네, 박성호님 계시나요?
네.
정찬민님께서 지금 다리를 다치셔가지고 네, 수술을 하셔야 되거든요.
네.
네, 근데 동의서가 필요해가지고 네, 사인이 필요한데 혹시 오실 수 있나요?
네. 아, 저는 지금 딴 데인데, 지금? 딴 데 있는데? 지금 못 가는데? 방송 중이라?
아, 방송 중이세요? 그럼 언제 오실 수 있으세요?
네. 그거 좀 수술 빨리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수술 안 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네. 네, 오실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래요? 다리 자르세요.
아버지 같은 분, 예? 다리를요?
네.
아, 그러면 혹시 수술을 위해서 수술비가 필요한데 돈은 보내주실 수 있나요?
네. 네네. 돈이요? 얼마요? 제가 제 다리를 드리면 안 될까요? 택배로?
네?
택배로 제 다리를 이렇게 해서
아, 네, 길이가 안 맞을 것 같아서 돈이 필요하거든요.
길이, 아, 그래요?
네네네.
얼만데요?
네, 700만 원이요.
아, 700이요?
네.
아니, 600만 달러의 사나이도 옛날에 그 다리 하나 만드는데 400만 원이면 되던데 무슨 그 700만 원씩이나 해요. 이제 다 관절도 못 쓰는 놈이고. 에? 거기 그 마장동 우시장 가서 소다리로 교체하라고 해요.
아, 선배님 다리가 너무 아파요. 수술비 좀 주세요.
와, 선배님 너무 재밌으신데요. 와.
왜?
아, 선배님 그게 아니라 찬민이가 진짜 다리가 부러졌거든요.
아니, 그냥 나는 차빈을 위해서 나의 어떤 신체 일부를 나는 줄 수 있다 이런 얘기야. 그 정도로 사랑한다는 얘기지. 시간 되면 갈게. 미리 좀 연락을 하지.
예.
네, 선배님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 신촌 연세병원인데요.
예.
네, 박성광님 되시나요?
네네.
아, 네, 정창민님께서 지금 다리를 다치셔가지고 네, 수술을 하셔야 되거든요.
예?
네, 수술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보호자분이 통영에 계신다고 하셔가지고
예. 예. 뭐 해야 된다고요? 통영에, 예, 예, 예.
네, 통영에 계셔가지고 보호자 동의서가 필요한데 네, 그래가지고 이 번호를 가르쳐 주셔가지고요.
예. 네네네네. 예, 예, 예. 뭐 많이 다쳤어요?
네?
많이 다쳤어요?
네, 급하게 수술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와, 어디 연세병원이요? 지금 어디 제가 갈게요.
지금이요?
예, 예. 뭐 어떻게 가면 돼요? 어떻게, 응급실로 가면 돼요?
아, 네. 아니, 응급실 말고 지금 수술실로 바로 들어가셔야 되는데
예, 예, 예. 수술실 들어간다고요?
네, 지금 정찬민님께서
동의서를 해야 돼. 동의서를 전화로 하면 돼요?
아니요, 제가 팩스로 보내드릴게요, 동의서를. 아니면은 메일이나 그걸로 보내드리고 수술비를 보내주셔야 되거든요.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계좌번호 일로 보내주시고요.
아, 근데 수술비가 700만 원인데 괜찮으신가요?
주소도 다시 한번. 네. 예, 알겠어요, 알겠어요. 보내주시고요.
네.
주소 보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어우, 선배님.
뭐야, 이씨.
선배님한테 감동받아서 눈물 납니다, 지금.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뭐야, 이 도라이 새끼가 이게 뭔데?
아니, 저 진짜 다리 다쳐가지고 입원했는데.
어, 말짱하네. 일로 와, 다시 부러뜨려 줄게, 내가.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회복 못하게 아주 그냥, 아이씨, 놀랬잖아, 이씨.
아, 이거 저기, 저희 유튜브 그거 몰카 찍고 있었거든요. 많이 놀라셨죠?
마지막 인사는 해야 될 것 같아서 가는 거였지.
알겠습니다, 선배님. 감사합니다.
그래, 장례식 때도 전화해. 뭐 3만 원 할게.
네, 감사합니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네, 신촌 연세병원 원무과인데요. 혹시 정찬민 님 아시죠?
네.
네, 정찬민 님이 지금 다리가 다쳐가지고 급하게 수술을 해야 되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보호자분들께서 통영에 계신다고 하셔가지고, 네, 보호자분으로 김원효 씨를 얘기하셔가지고 지금 오실 수 있나요?
이거 방송이죠?
어, 아니요.
얘가 나한테 전화할 리가 없는데.
보호자분으로 말씀하셨는데.
저를요?
네, 아버지 같은 분이시라고.
그전엔 누구한테 전화했는데요?
그전에요?
예.
처음으로 전화하는 거예요.
처음으로 전화하는 거면 저한테 잘못 전화하신 거예요.
네. 아, 그래요?
네.
아, 그러면 혹시 지금 급하게 수술을 하셔야 되거든요. 수술비가 필요한데 수술비를 보내주실 수
방송이네요. 그죠?
방송이요?
네.
아닙니다.
예. 급하게 이렇게 화제 전환이 되는 거는 방송입니다.
선배님, 다리가 너무 아파요. 수술 좀 하게 해주세요.
<laughs>
방송 아닙니다.
유튜브.
야.
근데 니 말고 진짜 저 다쳐가지고.
야, 그래도 목소리 좋은 여자 썼다. 누구 개그우먼 후배 썼으면은 내가 바로 알아챘을 텐데, 한 번 속았다, 한 번.
똑같다.
아니, 근데 진짜로 니 마이로 지금 수술을 하긴 했어요. 다리 다쳐서.
그래, 잘해.
예, 아, 예.
구독하기, 좋아요.
안 누르면 보이스피싱 할 거예요.